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만 같이 우리가 합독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모든 제자의 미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언약들이 있죠. 오늘도 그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부르셔서 주셨던 언약이 있죠. 그 언약은 그 여호수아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모세에게 함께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리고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 너를 대적할 자가 없게 하겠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네 삶에 네 인생은 형통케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이 언약을 오늘 계속 한번 묵상하면서 여러분 인생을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잡고 사는 인생하고 말씀이 없이 사는 인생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과 이 지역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리고 내가 정말로 언약의 길을 걸어갈 때 아무도 나를 대적할 자가 없구나. 내가 할 일은 진짜 하나님 은혜 속에서 성령 충만받고 강하고 담대한 것이다. 그러면 말씀을 따라가기만 하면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졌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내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한번 인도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급할 것이 전혀 없는 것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사실은 열흘이면 가나안 땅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의 인생을 열흘 만에 이렇게 가나안 땅 가게 안 하고 40년을 뺑뺑이 돌게 하셨어요. 거기에는 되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가 개척하고 난 다음에 이제 올해가 이제 10년 차 들었어요. 그런데 뭐 갑자기 우리 교회가 개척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막 50명, 100명, 막 200명, 500명, 막 성도가 막 이렇게 막 부흥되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10년 동안 계속 우리를 인도하셨냐? 그건 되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있는 애굽 체질이 있거든요. 하나님 안 바라보고 복음 중심 아닌, 언약 중심 아닌, 세상 중심인 이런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정말로 깊이 각인된 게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뽑아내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기 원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이유를 찾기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발견하기 원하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계획이 무엇인지를 찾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광야 근성도 있어요. 야, 고집도 장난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내 틀이 딱 나도 모르게 딱 쪄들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안 바뀌는 겁니다. 아예 그냥 불신앙으로 그냥 꽉 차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들을 뽑아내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를 계속 훈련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그래야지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 길로 가라고 하는데 내 생각과 내 경험에 탁 묶여가지고 안 된다고, 그건 못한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 길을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모자라도, 우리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길을 가면 응답을 받는 거예요. 모세가 나이가 80이란 말이에요. 무슨 힘이 있겠어요? 배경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경제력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가진 거라고는 딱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늙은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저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가라. 그리고 바로한테 가서 얘기해라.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백성들로 하여금 희생대사 드리길 원하니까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얘기해라. 근데 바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모르십니까? 내가 누구길래 저 바로한테 갑니까? 바로한테 가면은 나 죽습니다. 나는 입술이 둔합니다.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보낼 만한 사람 보내세요. 만약에 모세가 자기 생각에 딱 자기 틀에 딱 갇혀가지고 계속 그렇게 뻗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요, 출애굽의 역사 경험도 못했을 거예요. 홍해 갈라지는 거 경험 못했을 겁니다. 광야에서 하나님 주시는 응답과 축복 하나도 누리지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응답과 축복을 전혀 못 누렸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비록 나이는 많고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 배경도 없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바로한테 가서 하나님이 주신 그냥 말씀 그냥 가서 전달한 겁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애굽 땅에 10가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모세는 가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냥 전달한 것밖에 없어. 근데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그 일을 이루셨단 말이에요. 모세가 능력이 있어서 그 일을 한 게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확인하는 겁니다. 아, 정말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주신 말씀을 하나님은 이루시는 거구나. 나에게 대적자가 없구나. 저 바로도 결국은 말씀 앞에서 무릎 꿇어버리는 거구나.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너무나도 소중한 축복된 사람이구나. 발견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요, 그 사실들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응답들을 계속 현장에서 확인케 하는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 하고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 백성이 유월절 피 바르라. 에이, 그 뭐 피 바른다고 해서 뭐 달라진 거 있나? 피 안 발랐으면요, 출애굽의 역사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피 바르라 그러니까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피를 바른 거예요. 그날 밤에 죽음의 사자가 피 바른 집은 뛰어넘었어요. 피 안 바른 집은 장자가 다 죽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전 백성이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거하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는 천지차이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현장에서 응답을 정말로 확인하는 축복의 증인들, 주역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요, 모든 제자의 미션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죠. 하나님의 이 참된 능력과 하나님의 이 참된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로 그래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선순위 바꾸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이 생각을 바꾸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우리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이 복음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응답을 정말로 제대로 못 받도록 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로 중요하지 않은 본론에, 서론에 우리가 마음과 생각이 다 빼앗겨가지고 그렇게 우리의 삶이 끌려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가장 중요한 우리가 본질을 해야 되는데 본질이 아닌 자꾸 다른 것을 자꾸 주장하고 다른 것을 자꾸 관심 갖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예배드리고 포럼하고 기도하고 우리 정말로 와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고 돌아보고 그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한 팀이 돼서 함께 인도받는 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저는 되게 모자라요. 나 혼자서는요, 우리 교회를 다 감당할 수가 없어요. 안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함께 이 축복을 같이 누려야 되는 거예요. 뭘 도와줄 게 없는가? 뭘 정말로 필요한 게 없는가? 우리 목사님에게 정말로 힘이 될 만한 게 없는가? 우리 저 성도들에게 지금 뭐 빈자리가 없는가? 빈 곳이 없는가? 뭘 채워줘야 되는가? 우리가 이 눈을 가지고 관심 있게 보면요, 보인단 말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도 주일날 우리 폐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우리 폐송할 때 주여 나의 삶 속에 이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주여 나의 삶 속에는 물론 우리 이제 이 복음성가 모아놓은 이 찬양집에 보면 그 안에 있어요. 86번인가 84번에. 그런데 제가 일부러 그걸 다 줘야 되는데 그 권이 몇 권 안 돼가지고 모자라가지고 코팅을 다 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딱 일어났는데 주의 나의 삶 속에 피아노 반주도 없죠. 거기다 이제 주의 나의 삶 속에 이제 찬양을 하는데 보니까 저 뒤에 있는 우리 권사님이 이 주위를 돌아보고 지원이한테 이제 딱 갖다 주는 거예요. 은희 집사가 딱 이렇게 돌아보더니 민재도 없고 여기 윤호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발빠르게 탁 움직이면서 딱 가져와서 딱 주는 거 있죠. 그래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돌아보는 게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챙겨주고 그 다음에 같이 예배에 동참하고 같이 찬양하고, 뭐 찬양을 우리가 잘하라고 합니까? 우리 그때 주여 나의 삶 속에 지금도 생각납니다. 찬양할 때 완전히 나도 고음이 안 올라가고 굉장히 웃겼잖아요. 피아노 반주도 없는 데다가. <laughs> 그래도 하나님은 그 찬양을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지. 뭐 우리가 뭐 성악을 했습니까? 우리가 뭐 콩나물 대가리를 제대로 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그거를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같이 하기를 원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코팅지 안 줬으면요, 다른 친구들은 그 가사가 생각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입 꽉 다물고 그냥 서가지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참 그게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돌아보고 서로를 챙겨주는 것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 참 잘했어요. 그렇게 우리가 하는 겁니다. 뭐 우리가 큰일 하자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작은 일 하자는 거예요. 이미 와 있는 사람들 우리가 잘 챙겨주고 그 사람들 복음 뿌려내리고 복음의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뭐 그 지난주에 우리 동해다락방 갔을 때도 우리 조옥순 우리 성도님이 너무 막 기뻐하면서 너무 좋아하시면서 했던 얘기가 지금도 생각나거든요. 목사님, 내가 하루에 꼭 두 번씩 우리 교회 주보 뒤에 있는 거 그거 늘 읽으면서 너무 거기 내가 은혜 받아요. 처음엔 내가 뭘 읽는다고 그래가지고요. 뭐를 읽는다는 거지? 내가 우리 장모님한테 그 기도문 코팅해서 드린 거, 그걸 두 장을 계속 읽는다는 얘기인가? 그냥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요, 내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웬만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 그 주보 뒤에 있는 거 잘 안 읽거든. 근데 장모님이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제 주보를 딱 꺼내더니 뒤에 있는 걸 그걸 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글씨가 작은데 그게 보입니까? 다 보인다는 거예요. 눈이 초롱초롱하게 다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잘하고 계신다고. 내가 그래서 그거 크게 확대해가지고 근데 코팅해서 드릴까요? 그랬더니 아, 그럼 좋겠다고. 그러는 거 있죠. 왜 읽냐 봤더니 은희가 그걸 하루에 두 번씩 읽으라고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그걸 이제 그 어르신이 그걸 읽는 거야. 근데 그게 얼마나 나한테는요, 야, 참 귀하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거 계속 읽으면요, 진짜 복음이 내 안에 나도 모르게 각인뿌리 체질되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내 삶에서 이제 매칭이 되다 보면은 막 이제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어느 날 이제 복음의 이 은혜가 내 안에 막 넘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어제 우리 주일날 오후 예배 때도 내가 일부러 구원의 길 그린 거예요. 구원의 길 그리는데 저도 구원의 길 그리면서 되게 은혜 많이 받았거든요. 구원의 길 그릴 때마다 하나님이 이 메시지가 죽은 메시지가 아니고 산 메시지이기 때문에 계속 은혜를 주시거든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이 미션을 내가 이게 다 붙잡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 주시려고 지금도 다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이 신분과 이 권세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 우리가 들어가면요, 진짜 24시 하지 말라 그래도 자연스럽게 그냥 24시가 돼요. 사랑을 정말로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계속 생각나거든요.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스킨십하고 싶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미연이가 요즘 사랑의 열병에 빠졌다니까요. 사랑의 열병. 그래가지고 늘 만나게 생각나는 게 그 남자친구라. 예전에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계속 관심이 늘 어떻게 하면 그 친구가 좋아하는 옷을 입을까? 어떻게 하면 그 친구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까? 언제 만날까? 어딜 갈까? 어디서 만날까? 그 친구하고 오늘 통화하면서 아, 진짜 뭔 얘기했는가? 날 잘 생각하는가? 뭐 별 생각을 다 하는 거야. <laughs> 자, 이게 사랑에 빠진 사람의 모습이거든요. 진짜 하나님하고 한번 사랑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거에 내 인생이 맞춰지기를 원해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단 말이에요. 계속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사랑을 누리다 보면 그 속에 흠뻑 젖어들면요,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 인생이 들어가서 쓰임받는 건 너무 그게 즐겁고 감사해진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계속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는데 늘 불신앙이 안 뽑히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이제 조카 롯하고 헤어지고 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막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사랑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알겠는 거예요. 딱 하나 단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24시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25시 영역에서 하나님이 응답을 막 쏟아 부어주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 가병 318명 거느릴 만큼. 어느 정도냐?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취할 만큼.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겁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나에게 정말로 24시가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에 정말로 내가 24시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인생은 정말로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애굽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기가 왔어요. 두 살이면 다 죽이라는 겁니다. 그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하나님께서 내 아들 이 모세를 주신 이유가 바로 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라고 영적인 지도자로 불러주신 아이구나 라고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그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24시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기도하는데요. 결국 모세는 죽지 않고 살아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는 주역으로 쓰임받았잖아요. 하필이면요, 그 바로왕의 딸 그 공주의 그 양자로 들어가는 거야. 입양이 돼가지고. 이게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24시 안 했으면요, 그냥 다른 아이들처럼 두 살 미만 다 죽이는 그 일에 이 모세도 죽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24시 하니까 위기 가운데 있어도 그 위기가 축복의 발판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겁니다. 또 성경에 보니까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해서 가나안 정복하기 위해서 12지파가 땅을 분배하잖아요. 땅을 딱 분배하자마자 이제 12지파가 그 땅을 다 정복해버리는 거예요. 참 희한합니다. 우리가요, 지역을 딱 이제 분배를 하고 지역을 딱 선점을 딱 하면은 그 지역들은 장악되게 돼 있어요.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될 게 없어요. 우리의 관심이 거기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조금만 우리가 믿음 가지고 관심을 갖고 선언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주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세요. 다윗이 사무엘 만났을 때 그냥 사무엘이 다윗 머리 위에다 기름 부었거든요. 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야.
이게 보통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목동으로 있는데 그 어린 아이한테 왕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세는 이 다윗은 그거를 마음에 탁 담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최고의 지도자 이 사무엘을 통해서 내게 주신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로요, 다윗은 왕이 됐고요. 그리고 성전 짓는 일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1천망대를 세워서 전 세계를 살려버렸어요. 참 이게 놀라운 응답이죠. 뭐 얘기하면 너무 많아요. 성경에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랬거든요. 다 그 응답 받았습니다. 다 24시입니다. 특별히 에스더 같은 경우는요, 하만이라고 하는 그 총리가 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계략을 쓴 겁니다. 그때 죽으면 죽으리라. 아예 24시 속에 들어가 버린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됐죠? 오히려 하만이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만들었던 자기의 계략에 빠져가지고 이 하만이 죽어버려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을 죽이려고 모함했던 사람들이 다 사자밥이 돼버려요. 다 24시의 비밀을 알았던 사람들을 진짜로 공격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거꾸로 당했어요. 그래서 능히 대적할 자가 없게 하겠다 하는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에요. 언약 가진 자를 자꾸 힘들게 만들고 대적하게 되면요, 오히려 당해요. 그래서 우리는 흔들릴 거 없어요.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 정말로 내가 있는 이 다락방들이 전도하는 다락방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현장을 살리고 지역을 살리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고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락방 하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우리가 다락방에서 말씀 운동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요, 진짜 전도운동이 일어날 만큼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도운동이 일어나려고 하는데, 전도운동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락방 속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영접운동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메시지가 나한테 준비돼야 돼요. 다시 말하면 구원의 길이 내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길만 있으면 안 되고, 이제 영접된 사람들을 말씀 가지고 도와줄 수 있도록 최소한 복음편지 새생명 세상을 정도는 완전히 나의 메시지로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 사람들 만났을 때 조용히 기도하면서 전달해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복음이 차분하게 그 사람들 속에 뿌리 내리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일꾼들이 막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새 가족을 계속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2020년도에 하나님이 진짜 EBS 요원들이 자꾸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계속 영혼들을 붙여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는요, 이 사람을 누구에게 누구하고 팀이 되게 만들 것이고 누구하고 짝이 되게 할 것인가, 이거 기도하면서 연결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한 게, 아, 조옥순 우리 성도님은 우리 전은희 집사가, 아, 우리 태근이는 우리 민재가, 이렇게 맞춰서 보내주면 되는 겁니다. 또 만약에 새 가족이 오게 되면은 그 새 가족은 또 이제 누구한테 맞추는 것이 좋을까? 그래서 생각을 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지금 이제 우리 조옥순 우리 성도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우리 한미숙 권사님한테 가서 사역하라면 사역할 수 있겠습니까? 동해까지 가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동해 현장에 있는 우리 은희 집사가 이제 조옥순 우리 성도님을 사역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팀을 계속 만들고 계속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일꾼들을 계속 세우는 겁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인데 믿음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내 자신이 살아요. 듣는 차원에서 이제 전달하게 되면요, 내 자신이 먼저 은혜를 받고 진짜 그걸 놓고 기도하고 힘을 얻어서 이제 전달한단 말이에요. 전달할 때 하나님이 진짜 말씀을 전하는 사람한테 놀라울 정도로 은혜를 주세요. 내가 살아난다니까요. 그래서 다락방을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이게 나를 위해서 하라는 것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또 하다 보면 진짜 내가 힘을 얻으니까, 아, 나 때문에 이거 하는 거구나 라고 발견해요. 이렇게 우리가 힘을 얻는 이런 다락방, 전도하는 다락방이 우리한테 회복되어져서 정말로 12지역 70현장을 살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말로만 그냥 12지역 70현장이 아니라 지금 머릿속에 계속 12지역 70현장을 계속 놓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인도받아가는 겁니다. 한 현장 한 현장 얼마나 이게 중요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지역 지역마다 응답받으면요, 이제 한 나라 살려야 되겠다 우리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한 지역을 또 살려야 되겠다. 계속 우리가 확장시켜 가는 겁니다. 이 응답을 우리는 시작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4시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가 지금 말씀 운동하는 모든 현장들이 이제 정말로 전도하는 다락방, 전도하는 지교회가 될 수밖에 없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12지역 70여 현장 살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한 나라 살리는, 그래서 237과 5천 종족을 향해서 우리가 인도받는 응답의 교회, 응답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